지난 십구 일 림종석 씨의 발언이 대한민국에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한반도의 통일이 헌법에 다 규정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심지어 문재인 정부의 초대 대통령 비서실장을 지낸 사람이 북한의 노선을 따라서 반통일적인 입장을 바로 발표한 것은 충격과 공포, 대체 뭐하는 사람인지 의심부터 들게 됐는데요. 뭐라고 떠들었는지 한번 보시죠.
통일하지 맙시다. 비현실적인 통일 논의는 이제 그만 접어둡시다. 더 이상 당위와 관성으로 통일을 이야기하지 맙시다.
연방제 통일하자고 하던 사람이 갑자기 왜 이러는 걸까요? 북한의 행동을 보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김정은 돼지새끼는 지난해 연말 노동당 전원회의에서 대남 노선의 방향을 근본적으로 전환하겠다고 선언했는데요.
현재 조선반도의 가장 적대적인 두 국가가 병존하고 있는 데 대하여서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습니다.
여기서 적대적 두 국가, 적대적 두 국가론이란 대한민국과 북한을 통일을 지향하는 같은 민족인 특수관계가 아니라 적대적인 국가 대 국가로 규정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북한은 다음 달 칠 일 최고인민위원회를 개최해서 헌법 개정까지 예고했는데요. 아마 여기서 두 국가론을 제도화할 생각으로 보입니다. 이 상황에서 림종석 동무의 두 국가론 수용 연설은 진짜 어처구니 없는데요. 북한 개돼지 정권의 뜻에 동조한다고밖에 생각할 수 없습니다. 자유민주주의에 입각한 통일 추진은 대한민국 헌법의 명령이자 의무인데 이러한 발언은 헌법을 부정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국가론을 인정하여 영구 분단이 된다면 대한민국 영토 문제도 불가피해집니다. 지난 구 일 망언 연설에서 헌법 제삼 조 영토 조항을 폐지하거나 개정하자는 발언까지 일삼았습니다. 이 발언의 뜻은 대한민국 정부가 한반도의 삼팔도선 이북 지역에 대한 권리 주장을 포기하라는 말입니다. 만일의 사태에 중국이나 러시아가 북한 땅을 점령한다면 대한민국이 대체 무엇으로 땅과 주민에 대한 보호를 주장할 수 있겠습니까? 이 삼 조 영토조항 덕분에 북한 주민들이 목숨 걸고 탈북하여 대한민국의 땅을 밟아 대한민국의 국민으로 인정되어 보호받는 것인데, 영토조항이 없어지면 탈북민들도 다른 외국 이민자나 난민과 같은 다른 나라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재명과 방탄동맹 중인 문재인도 림동무 말에 동조하는 어처구니없는 실언을 하였는데요.
북한이 남북관계를 적대적 두 국가로 규정하고 나섬에 따라 기존의 평화담론과 통일담론도 전면적인 재검토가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북한은 핵과 미사일로 대한민국을 적화통일하겠다고 가짜는 지들 법에 적어놓았는데 왜 이런 불법단체의 생각에 동조하는지 당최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런 정신나간 말에 윤석열 대통령도 귀국 후 첫 국무회의에서 림종석을 조준했는데요.
자유민주주의 평화 통일 추진 의무를 저버리는 반헌법적 발상입니다.
적대적 두 국가론을 주장하는 상황에서 평화적 두 국가론이 과연 가능이나 한 얘기입니까?
여당 역시 북대지의 통일 거부 발언에 발을 맞추는 것이라며 강하게 비판하였습니다.
북한 주장하고 닮아도 너무너무 닮았다. 어, 통일이 필요하다고 할 때는 통일론을 주장하고 또 통일이 필요 없다고 북한에서 이야기를 하면은 또 거기에 맞춰서 보조를 맞추는.
왜 이러는지 알기 위해 림동무가 뭐하면서 살아왔는지 알 필요가 있습니다. 림종석은 전대협 출신으로 민주화라는 이름 아래 수많은 업적을 달성하였습니다. 폭력 시위 N회, 휴전협정을 평화협정으로 변경할 것, 주한미군 철수, 연방제 도입.
낮은 단계의 연방제를 꼭 실현해서.
그리고 천구백팔십구 년 북한에서 열린 제십삼 차 세계청년 학생축전에 임수경을 보내 북한 정권과 손을 잡았습니다. 지금은 남북경제문화협력재단, 일명 경문협을 만들어서 이사장 자리에서 대한민국 내에서 사용되는 북한 저작물의 저작권료를 걷어들여서 북한에 송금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제재에 걸려 송금을 하지 못하고 있지만 이미 약 팔억에 가까운 돈이 경문협을 통해 북한에 전달되었다고 합니다. 여태 통일 주장, 그것도 북한의 고려 연방제를 줄기차게 주장하다가 김정은이 적대적 두 국가론을 내놓자마자 이러는 건 웃음밖에 안 나오네요. 자유민주주의 국가인 대한민국에서 온갖 혜택을 다 누리면서 왜 마음의 고향으로 대체 떠나지 않는 것입니까? 동무들을 데리고 북진하세요. 부탁입니다. 림동무.